해봐봐. 그.
이렇게 해보라고? 안 되면 아빠 탓이야.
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어디서 많이 본 그 게임을 어? 뭐야 뭐야? 아니, 다시 읽어볼게요. 어디서 많이 본 그 게임을 막대인간으로 진짜 만들어봤는데 과연 당신이 클리어할 수 있을까? 투를 한번 해볼게요.
투투투 갑니다.
네, 이번엔 저 혼자 하는 겁니다.
자, 지금 풀려있는 게 미니게임 플레이밖에 없죠?
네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튕겨 튕겨 슈팅, 핀 뽑기 투, 숫자 던전, 해롱해롱 스크롤, 그려서 막아라 이런 게 있군요. 근데 이거 어딘가에서 많이 본 것 같죠? 뭔가 광고에서 많이 본 것 같은 느낌의 그런 겁니다.
음, 자, 하나 뭐, 뭐 몇 개 해볼게요. 재밌나?
네, 한번 그려서 막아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려서 막아라.
오이.
어? 뭘까?
그래서 막는 거죠.
아, 박쥐들의 공격을.
이게 원래는 강아지고 저 박쥐가 꿀벌이었는데 이렇게 만들었네요.
음흠. 자, 막았어요.
막았습니다.
자, 근데 너무 간단하네요.
네.
자, 클리어 점수는 오, 좋네요.
오.
자, 다음.
다음.
두 번째. 위에서 나오는군요.
네. 그냥 대충 이렇게 그리면 되지 않을까요? 어, 됐나?
세 마리가 나와요.
세 마리가 나와요.
음.
어, 어, 어.
어, 저 뒤집힐 것 같은데? 공격받으면.
아, 근데 일 초밖에 안 남았어요.
자, 클리어.
클리어.
오호! 어? 뭐야? 너무 이상하게 그렸는데?
<laughs> 다시 그리고 싶다.
어어어어. 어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그럴 일이 없어요. 별이 한 개가 소모되긴 했지만.
자, 스테이지 삼까지. 너무 쉽게 갔죠? 스테이지 몇 가지 갈 수 있을까?
네. 글쎄요.
풀렸다. 오, 육, 칠, 오.
팔까지 풀렸는데요. 아이큐로 하는 건가 봐요.
자, 이제 라임이의 아이큐를 알 수 있어요. 여기서. 두 자리인지 세 자리인지
두 자리겠어요?
모르죠. 오, 야, 이건 좀, 어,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
안 괜찮을 것 같지요?
뒤집혀, 뒤집혀, 뒤집혀. 오, 뒤집혀. 오, 괜찮아. 사 초, 삼 초.
음, 이지.
됐다.
<laughs>
이지.
이게 뭐 끝. 어? 오.
오, 큰일 날 뻔했어. 큰일 날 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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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들썩들썩. <laughs> 들썩들썩.
일 초 남았어요. 끝. 이지. <laughs>
나이스. 야, 뭐 쉬운데요? 야, 이거 쉽다.
아, 좀 쉽죠?
음, 머리 좀 써야겠는데요? 벗겨지면 안 될 것 같아. 아잉. <laughs>
어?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취소하지? 취소, 취소. 됐나?
됐을까? 오, 오, 오. 아, 위에를 막아봤고 떨어지지 않네요.
네. 아, 이지, 이지 합니다. 아주 쉬워요. 어? 음, 뭔가 좀 무너질 것 같이 생겼는데? 그럼 이걸 이렇게 막으면 되지 않나?
<laughs> 해봐봐. 그.
이렇게 해보라고? 안 되면 아빠 탓이야. 크게 잡아볼까? 오!
오, 우와, 이거 좋아.
오!
오, 아빠 탓.
<laughs> 일단은 되긴 했네요.
어, 클리어네? 아, 어, 좋네, 좋네.
오, 괜찮네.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좀,
오, 아빠 탓이 아니네.
음. 어? 음.
응? 아.
뭔가 이렇게, 어? 이거밖에 안 되는데.
아, 이거 잘했다. 쌍강.
짱공.
자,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, 여러분.
오.
스테이지,
십오까지 풀리네요.
자, 저기 십오까지가 아이큐가 팔이래요.
음.
<laughs> 됐네. 이건 뭐.
<laughs>
야, 이거 너무 쉽잖아. 야옹이 그넥 채우기다. 행복하대.
공격기, 어, 마그마. 마그마가 있네요?
음. 자, 라임이는 지금 아이큐 팔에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.
<laughs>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?
<laughs> 박쥐들의 공격을 막아냈어요.
아주 쉽습니다. 이지. <laughs>
베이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여러분은 몇 단까지 갔는지 구독자 여러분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
다음 스테이지는 어, 마그마가 이렇게 있네요. 어, 그러면 마그마에 빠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자, 라임이 어떻게 할까요?
아이, 아이, 아이.
또 빠져라, 빠져라.
아주 안전하게 플레이. 이거 마그마가 저쪽에 있어가지고
아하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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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
안 떨어지지롱.
안 떨어지네?
어? 떨어지나? 어? 떨어지나? 떨어지나?
오, 버텼어, 버텼어.
오케이.
잘한다.
네, 다음 스테이지.
생각보다 잘하네요. <laughs>
이건 굉장히 안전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단. 어, 어, 그래?
오, 드디어!
아이, 잠시만요.
아, 빠이, 여기까지군요. 십사 단에서 끝났습니다.
네? 아니에요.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이게 저기까지니까 고양이를 아주 그냥 그걸 할게요. 아주 어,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, 잘못됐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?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되나? 어이, 아, 아니 저게 왜 저렇게 되냐고.
떨다!
아,
자, 라임이 아이큐는 <laughs>
이렇게 되나? 어, 아, 다시 다시. 아, 쟤네들이 미네.
아, 꺼떡, 꺼떡 없습니다. 꺼떡, 꺼떡, 꺼떡! 오, 안 넘어졌어. 오.
오, 이게 되네?
<laughs> 스테이지 십오. 라임이 지금 심각합니다.
안 심각하거든요? 이렇게 되네. 어, 어, 어. 뭐야? 어디에다 써?
위에 나왔어요.
아. 아니, 용암으로 못 가. 아니, 그냥 별 다 써, 그냥. 다 써. 아니,
위로 안 튕기게 여기다 붙이면 되잖아. 위로 안 튕기게.
이렇게 하라고?
음.
되겠어? 되나?
어? 도전! 구독자 여러분은 스테이지 몇 가지 갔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, 아,
아니.
여기서 끝인가요?
아니에요. 이, 막아버려, 이거. 막아버려. 어, 얘만 막으면 되겠다, 이렇게 해서.
스테이지 십오 라임이가 마구잡이로 <laughs> 낙서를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야. 어, 못 가나봐, 이제. 다 써서. 아니, 이게 다냐고. 아니, 얘만 이렇게 잡으면 안 되냐. 어? 아, 몰라, 이거 안 할래.
아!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밑에, 아, 진짜. 밑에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한 다음에.
내 장난감인데.
장난감인데. 아, 지금 그래도 굉장히 많이 버텼는데.
벤츠. 내 장난감인데.
됐다!
됐냐?
됐다!
아니, 이게 <laughs> 낙서 같은데.
됐다! 됐다! 십오 스테이지 클리어! 아이큐 십오에 도전합니다. 자, 여기서는 뭐 이제 어려워져 갖고.
뭐야, 이건?
응?
여기를 못 그리게 하는 건가?
그런가 봐. 민다, 민다. 하지만, 어, 어, 귀로 후빌라 그래. 오호!
그냥 딱 봐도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하라고 하는 거지. 어?
스테이지 십칠. 어. 박쥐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자, 고양이는 지금 벽 속에 들어있고요. 자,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.
이, 이, 이.
스테이지 이십까지만 일단, 어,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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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
이지.
십구.
쟤 떨어지면 그냥 이렇게 딱 닫아버리고 싶네. 근데 여기까지 못 하잖아요, 이거.
음, 벽을 치면 되는 거 아니야? 와, 완벽한 방어막을 쳤네요.
음. 저는 지금 이제 스테이지 이십까지 갔는데요.
여러분 어디까지 갔나요? 재밌었다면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. 로로로 짜짜.